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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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생하셨어요, 단장님. 예. 우리 고, 고생하신 단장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그리고 저는 어차피, 어, 누구 옛날에 어른들이 말하잖아요. 그렇게. 가, 어, 가문에 콧나듯이 한 번 한 번씩 한다고. 그게 바로 내예요. 예. 왜요? 분장해서 그런 거예요. 예. 어, 독, 우리, 우리 누님들이 독배기를 써야 되겠네. 아이고, 참. 이 앞으로 앉으세요. 이 앞으로 앉지 왜 거기에 뒤에 가서가 있어요? 덥기는 에어컨 틀어놨는데 지금. 아, 어저께 그 누님들이었네요. 예. 아우, 참나. 어떻게, 나 잘생겼어요? 아, 참나. 아, 난 노래 한 곡 할까요, 나도? 어, 여기 나오면 우리 단장님이 금방 말씀하셨잖아요. 예, 여기 나오면, 어, 지랄하게 내가 가수도 아니고, 어, 그 뭐, 노래만 하면 뭐예요? 목구멍 아파 죽겠는데, 안 그래도. 그리고 여러분들, 내 보기 싫고, 기, 어, 노래 듣기 싫으면 귀때기를 막고 눈을 꼭 감, 감고 있어요. 그러면, 어, 그러면 되네. 어, 내가 노래 한 곡 해드릴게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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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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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저기, 여기 일반, 그러니까 이제 관광 오신 분들 있잖아요. 일반인 분들은 여기서 노래를 못 불러요. 예. 저, 한 번 더 말해, 말하겠는데, 어, 우리 일반인들은 노, 노래 못 부르고, 어, 이게가 이제 다 내 땅이고 내 구역이니까 내가 알아서 해요. 어, 노래 한이 많이 해. 아까 보니까 우리, 어, 설록수 누님을 곧 잡아먹었듯이 막, 막 그러더라고. 가만히 보니까. 그 아버지 어디 가세요? 데리고 와요. 어, 그냥 코를 그냥 물어 뜯어버릴라, 그냥. 어, 안 된다 하면, 한 번 안 된다 하면 안 되지. 아이고, 참나, 골치 아파. 예, 노래 한 곡 해드릴게요. 음, 뭐 신나는 노래를 할까요? 안 그러면 노래 틀린 걸로 할까요? 신나는 거 뭘로 할까요? 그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켜도 돼요. 예, 괜찮아요. 예? 보릿고개, 보릿고개 노래방 같은 소리하고 이제 보릿고개. 지금 육이오 때 노래를 지금 듣고 있어요. 어째. 아이고 참나. 지금 신곡 많이 나와 있잖아요. 예? 황진이요. 어, 황진이 돌아가셨는데요. 황진이, 예? 오라버니요. 어, 오라버니는 저 창고에서 자고 있어요, 지금. 어, 내가 알아서 부를게요. 예. 아, 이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서로가 공감대, 어, 고, 서로가 성감대가, 아니, 성감대란다. 아유, 아유, 말 발음에. 그래, 내가 홍보, 아니, 아니, 아유, 왜 그러지? 자꾸 말, 말이 허수로 나가지고 큰일 났네. 어, 홍보를 나왔다가 큰일 났어. 아유, 뭐 또, 얼굴도 예쁜데다가 마음씨까지 예쁘네. 참나. 예. 박수 치지 말고 좀 배워요. 좀 이런 거를. 아, 참나. 어, 만지보고 싶은 데 있으면 만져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알, 음, 밑에를 만지든 위를 만지든, 예?
아, 돈 주면 악수해요. 아, 아니요, 악수해 드릴게요. 예. 또 마음이 바뀌, 바뀌어가지고 또 돈 많이 줄까 하나, 뭐야. 예, 예. 아, 참. 어? 내 지갑이 어디 갔지? 어, 지갑이 없네. 어. 이 빨리 가져와요, 지갑을. 어. 그래. 내가, 어, 내가 얘기 하나 해줄까요? 재미난 얘기. 예. 그럼 해라고 하는 사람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저, 내가, 어, 제가 불교를 믿거든요. 부산에 가면, 어, 대각사, 어, 대각암이라고 있어요. 절이 있는데, 그 한날에 그 설에, 그 절에 스님이 고기를 하도 먹고 싶대요. 그래서 내가 그 스님이 나한테 전화 왔더라고. 야, 짱구야, 내가 고기를 먹고 싶은데, 너 뭔 고기를 먹으면 좋겠노? 이렇게 하니까 내가 오리고기를 잡수소. 이렇게 하니까, 아, 그럼 네가 저녁에, 어, 오리고기 한 마리, 아, 오리 털 벗기지 말고, 어, 한 마리 그냥, 어, 갖고 올라오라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산에 이제 절에 갖고 올라갔지요. 그, 그 다음날 아침에 스님이 계곡에 가서, 어, 그 오리 털, 오리를 갖고 이제 막 털을 뽑고 있었는데, 막 털을 열심히 뽑고 있었어요. 막, 어, 막 면도기로도 막 뽑고 이렇게 이제 한참 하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지나갔어요. 계곡 옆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 가고 있으면서 스님을 딱 보더만, 어, 스님이 고기 먹으면 안 되는데 가서 스님 고기 왜, 그 오리고기를 왜 드시려고 털 벗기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스님이 뭐라고 하냐면, 아, 이 오리가 지금 중되고 싶어서 지금 머리 깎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재밌지요? 예. 예. 그럼 노래 한 곡 더 할까요? 예, 뭐 노래 할까요? 재미난 신나는 거 좀 시켜봐봐요, 좀. 아파트, 어, 무너졌어요, 아파트. 어, 아파트 무너지고 원룸이 있어요. 예, 원룸으로 한 곡 줘요, 단장님. 예. 아, 아파트, 예, 아파트 갑시다. 원룸도 가고, 아파트도 가고, 다 갑시다. 예, 전주택도 가고. 그리고 보면 여자들은 참 대단해요. 왜냐면, 어, 남자가 가질 수 없는 걸 가졌잖아요. 어, 위에 우, 우방주택 두 채에다가 밑에 전원주택 한 채. 어, 맞지요? 어, 남자는 밑에 우방천심은 두 개하고 소세지 하나뿐이 없어요. 예. <laughs> 다 마십니다. 아유, 우리 아버지 팁도 화끈하게 주잖아요. 봐요. 돈 딱 줍니다. 형, 아, 형님, 아이, 미안해요. 아유, 참나. 그럼 형수네? 아, 형수랬으니까 돈 많이 주려고 저 보고서에 손 넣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시집 보는 거예요. 아, 깜짝이야. 어.
아, 여기, 여기 뭐, 여기 무슨 자리에 이렇게 냉겨놨어요? 여기?
아, 저, 우리 형님들 돈 들고 오시라고 내가 자리 남겨놨어요.
아, 돈 내는 자리 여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보시고 이제 팁 주는 자리예요.
예.
야, 빠꾸!
어, 빠꾸. 어, 여, 아니야, 거짓말, 예, 장난이에요, 장난. 아이, 산, 사내가 그거 달고, 아이고, 참나, 쫄쫄한 죽겠네. 어, 나는 이래 생기도, 어, 나는 엄청 화끈해요. 왜냐면, 돈은, 돈, 돈은, 돈 쓰, 아니, 그 돈 벌잖아요. 그럼 내 어떻게 하냐면, 바로 그날 저녁에 바로 다 써버리네, 그냥. 어, 그 정도네, 내가. 어, 왜냐면, 어, 항상 그런 마인드가 나는 저 기, 귀에, 아, 머리에 있어요. 어, 오늘 못 보면 뭐 내일 벌면 되지. 안 그래요? 아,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어, 확실히 사람답게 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어, 잘 안 도와주더라고, 사람들이. 죄송합니다. 자, 여섯 바퀴만 돌아주세요. 제가 거의 끝나고 북도 쳐드릴게요. 예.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무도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성촌아 갈매기야 이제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치지 말고 빨리 돈 내요, 돈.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저 뒤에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무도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여 이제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사랑 무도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갈매기여 이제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저 공연 중에는 술을 아, 저, 아, 원래 잘 안 먹어가지고, 예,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여기 공연, 이 사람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예, 좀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이고, 간지러워라. 아유, 모기가 물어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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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괜찮아요. 어떻게, 털어만 했어요? 나 이제 북 한번 칠게요. 예, 북 한번 치자, 빨리. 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 어. 열 시 반? 어, 아직 멀었네, 뭐. 어저께 열두 시까지 했는데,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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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아이, 담배 끊었는데, 여 와가지고 또 피우네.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어, 내가 담배를 원래 안 피웠거든요. 담배를 끊었는데, 어, 담배 여 와서 또 피게 되네요. 예. 예, 거짓말이에요. 하루 두 갑씩 피워요, 담배. 예, 아유, 죄송합니다. 예. 아유, 나 이제 북 한번 칠게요. 아유, 노래 못 부르는 노래다가, 어, 막 감전이니까 눈알이 튀어나오려고 하네, 지금. 어, 북 한번 치고, 예, 또, 또, 앵콜 나오면 나 이제 또 장구 한번 칠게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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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 우리 아무 돈 없어도 용역 한, 용, 용역 한 사람 세야 되겠지요. 아유, 참나. 어. 자, 그러면, 이, 이, 어, 마이크 때도 여기 내가 갖다 해야 되겠네. 아, 참나. 어, 괜찮아, 괜찮아. 앉아있어. 쉬어, 쉬어. 어, 쉬어, 쉬어. 괜찮아. 어, 괜찮아요, 형님. 아, 쉬어요, 쉬어. 어, 그, 잠을 까딱하면 혈압으로 쓰러질 것 같아. 그러니까 푹 쉬고 있지요. 예, 내가 왔다 갔다 내 혼자 할게요. 그래야지 요, 다른 사람들이 내 보고 고생하는 줄 알고 돈 만 원이라도 더 주지. 혼자 열심히 하면. 내 말이 맞지요? 예, 내 말이 맞다는 사람 박수! 예, 지금 박수 친 사람들 다 내한테 만 원씩 줘야 돼요.
예, 내가 말 발음이 어눌하고 둔해도 예, 여러분들이 좀 귀엽게 좀 잘 봐주세요. 예, 저도 어, 막, 막 잘하려고 막 노력하는데 안 되네요, 잘. 어, 제가 이 각설한 지는 한 이십 년이 넘었어요. 근데 마이크를 잡, 잡은 지는 얼마 안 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좀 미숙하고 좀 둔해도 여러분들이 이해 좀 해주세요. 예, 이해 좀 해도, 예? 예, 꼭 욕도를 먹어야지 큰 소리가 난다니까. <laughs> 예, 자, 예, 물, 물 한 잔만 주실래요? 물도 내가 따, 따라 먹을게. 아니, 가만히 또 내가 노래 부르면서 내가 들어가서 따라 먹을게. 아, 없어, 없어. 어, 내가 진작, 진작 다 먹었지. 어, 당뇨가 있어가지고 내가 물을 많이 먹거든. 예. 빠지는 당이 있어요, 나는. 진짜 이봐요. 빼빼 말랐잖아요. 진짜니까요. 어, 참나. 근데 요 오기 전에 저기 서, 아니, 저기 총, 어, 우리 어디서 공연했지? 어, 부에서는 어떤 남자분, 내하고 나이가 똑같아요. 제가 올해 서른, 서른일곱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내가 그 사람한테 그랬지. 엿 하나만 팔아달라니까 젊은 사람이 뭐라고 하면, 예, 저는 당이 있어서 절대로 엿을 못 먹어요. 그러니까 내가 물어봤지. 내하고 똑같은 사연이라 가지고, 어, 빠지는 당이에요, 찌는 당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만 그, 그놈이 뭐라 하냐면 내보고 저는, 아, 예, 저는 민주노동당입니다. 이렇게 엿 안 먹으려고 머리 쓰더라고. 예, 나 이제 장구 치고, 예, 또 우리 또 마지막에 또, 예, 우리 녹수 품바님이 이제 나오실 거예요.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나오신다니까 박수 바로 치잖아요, 봐. 어, 예, 하여튼간 여자로 태어나야 돼. 아유, 참. 왜 나는 남자로 태어나고, 아유, 남자로 태어나려면 좀 잘생기게 태어나든가. 아유, 얼굴도 쉽다마니 얼굴같이 생겨가지고, 아유, 참나. 근데 우리 아버지한테 내가 물어봤어요. 우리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예, 이렇게 낳으려면 차라리 나가고 깔고 뭉개버리지 왜 이렇게 나를 키웠냐고. 그러니까. 예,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어, 네 아버지 니 만들 때 무릎팍 다 까졌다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대. 무릎팍만 안 가졌으면 내가 이렇게 안 됐는데. 아유, 참나. 음, 자, 어쩌든지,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비 내리는 호남선으로, 예, 제가 신나게 빨리 해서, 예, 한번 쳐드리고, 예, 그리고 또 우리 또 뒷사람, 또 우리 또 녹수품바님이, 예, 또, 또 나오셔야 되니까 좀 노래 몇 곡 또 듣고 가시라고, 예, 이제 나오실 거예요. 예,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차렷. 다시 한번 경애. 예. 내가 키가 어느 정도 중간이라 가지고, 아, 예, 됐어요. 예, 안녕. 예. 자, 이제 우리 영수품바님 나와주세요. 박수, 박수 치라고, 박수 좀.